들어오세요. 예.
뭐 누구시죠?
하이, 하이, 도시의 하이에나 모태강 배우님이잖아요.
어, 근데 날 아세요?
영화제에 안 오셨더군요. 옆자리가 제 자리였는데 덕분에 팔걸이 독차지하고 앉았습니다.
아, 네. 근데 우리 집엔 어쩐 일로? 이걸 어떻게 당신이?
그대는 숨막힐 정도로 날 만나고자 갈망하였고 내 목소리를 듣고 내 얼굴을 보고자 하였기에.
아니잖아. 당신은 아니잖아. 그놈은
아, 그분 송 회장은 아시다시피 가셨잖아요.
그래요. 가셨으니까 그러니까 끝나. 자꾸
저도 선생과 똑같은 계약자 중 하나일 뿐입니다.
그 사람이 아, 악마가 아니, 아니었어?
아, 모르셨구나. 그분은 제 대리인. 제가 의외로 좀 바빠서 지원자에 한해서 대리인을 받고 있어요. 오해 소지가 있었다면 죄송. 무튼 반가워요, 서 선생.
누구냐 너?
앉으세요. 어차피 사흘 뒤면 볼 텐데 내가 그렇게 보고 싶었어요. 나도 보고 싶었어요.
누구시냐고요?
말했잖아요. 그대의 갑 of 갑.
뭐, 모배우 장난 그만하시죠. 그 왜 네가 악마 시키래?
음, 방금 그거 좋아. 악마 시키 발음이 섹시해.
그러면 그자를 죽인 게...
No. 죽이려고 작정한 건 서 선생이었지. 오랫동안 칼을 가셨던데.
아니, 난, 난 죽이려 한 게 아니에요. 나 그냥 조금이라도 협박이라도 내가...
압니다. 그가 스스로 선택했지. 인간들이라는 게 참 묘해. 시키지도 않은 짓을 그렇게 독하게 해대더니 난데없이 마음이 약해져서 지 스스로 자기 목숨을 끊어. 독한 걸로 치면 우리보다 한 수 위야. Where is my spoon?
당신이 그럼 진짜 악마야?
주세요.
악마라. 뭐 영혼을 팔라고 했으니 인간 세상 편견대로 보자면. 하지만 보시다시피 전 한류스타 모태강.
당신 진짜 뭐냐고!
진짜 아주 예전에 내 이름은 삼천일의 불 속에서 태어나 사흘 만에 춤을 춘 마흔아홉 번째 류. 너무 기니까 그냥 류라고 불러줘요.
아니 뭐 누가 이름 따위 알고 싶댔나 씨.
그럼 이렇게 할까? 언제나 악을 원하면서도 언제나 선을 창조하는 힘의 일부라고나 할까? 그런 저는 지난 십 년간 서 선생을 위해 불철주야 봉사해온 그대의 충실한 노예입니다.